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자, 아삭한 콩나물의 식감과 부드러운 돼지고기의 육향이 어우러져서 씹는 재미가 일품이고요. 일반 잡채보다 가볍고 얼큰하면서도 개운하면서도 고기의 감칠맛이 당면과 콩나물에 싹 배어들어서 입안 가득 풍성한 조화를 느낄 수 있는 맛있는 콩나물 잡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만들어서 드셔보시길 바래요. 자, 식재료를 썰어 볼게요. 대파는 파란 잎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향신채소죠. 자, 일단 마무리할 때 넣을 거지만 이 특유의 향이 잡내를 잡아주니까 더 풍미있게 드실 수 있고요. 양파는 열이 가해지면서 나오는 그 천연의 단맛이 고춧가루하고 매운맛을 중화시키면서 맛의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아삭한 콩나물과 대비돼서 부드러운 식감을 더해주기 때문에 양파는 꼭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래요래 식재료도 썰어봤고요. 청양고추는 2개 정도만 준비해주세요. 자, 칼칼한 매운맛과 깔끔한 뒷맛을 책임지죠. 콩나물의 비린냄새를 잡아주기도 하지만은 이 고춧가루만의 부족한 알싸한 풍미를 더해 입맛을 강하게 돋궈줘요. 자, 청양고추는 필수입니다. 자, 2개 정도 요래요래 썰어봤고요. 자, 그 다음에 돼지 후지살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00g 정도만 준비해 주시고요. 대패 정도로 썰어져 있는 형태를 가진 얇게 썰은 돼지 후지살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방 함량이 적어서 삼겹살이나 앞다리살보다 훨씬 담백해요. 그리고 느끼한 맛을 싫어하신 분들은 돼지 뒷다리살을 얇게 대패식으로 썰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양가 높은 콩나물은 300g 정도만 찬물에다가 씻어서 물기를 빼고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뚜기 자른 당면이에요. 한 100g 정도만 찬물에다가 한 두세 시간 정도 불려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사용하시면 못 드세요. 뻣뻣해서요. 찬물에 한 3시간 정도 담가서 사용하시길 바래요. 자, 콩나물 잡채에 고추장을 넣게 되면 단순한 매운맛만 더해지는 게 아니라 이 요리의 전체적인 무게감과 감칠맛을 더해줘요. 자, 고추장도 넣어봤고요. 여기다가 또 혹시 모를 잡내도 잡기 위해서 미림도 넣어서 좀 풍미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운맛만 있으면 맛이 없겠죠. 여기다 조금 단맛에 감칠맛을 올려주기 위해서 설탕도 좀 투입을 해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부천표 몽고 진간장을 넣어볼게요. 자, 간장은 발효식품이죠. 특유의 풍부한 아미노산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짠맛만 내는 소금과 차원이 다르고 깊은 맛을 내주는 게 특징이죠. 자, 여기다가 간마늘 좀 넣어서 알싸한 맛을 좀 살려주고요. 잡내도 잡아주고요. 자, 요대로 요래요래 한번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념이 다 들어간 건 아니에요. 일단 우리가 양념을 섞을 때 어떻게 하라고요? 자, 맛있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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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주문을 외우면 정말 양념장이 맛있어집니다.
자, 여기다가 고운 고춧가루를 넣도록 할게요. 고운 고춧가루를 넣게 되면 입자가 겉돌지 않으면서도 전체적으로 붉고 먹음직스러운 빛깔을 내줘요. 여기다가 그 다음에 톡 쏘는 향이 있는 후춧가루도 1g 정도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대로 양념이 잘 섞일 수 있도록 한쪽 방향으로 잘 섞어주시면 끝이에요. 자, 여기다가 그냥 볶으면 되직해서 잘 볶이질 않겠죠. 여기다가 물을 120g 정도만 혼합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약간 묽어질 거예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콩나물을 익히면서 모든 양념을 넣고 같이 볶았을 때 조화스럽게 딱 떨어지게 잘 나올 수 있거든요. 자, 요대로만 잘 섞어서 양념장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자, 불은 중센 불로 맞춰주시고요. 식용유를 약 3스푼 21g 정도 계량하신 다음에, 자, 담백하고 맛있는 대패 뒷다리살을 넣어주시고, 자, 맛있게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볶아주시면 안 되겠죠? 여기다 간을 좀 해줘야 되겠어요. 꽃소금을 한 2g 정도만 계량하셔갖고, 자, 간이 잘 될 수 있도록 고기를 완전하게 익혀주시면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빨갰던 고기가 자, 허옇게 질려서 색깔을 내기 시작을 하면요. 자, 이제 다 익어가는 냄새가 날 거예요. 자, 맛있는 냄새가 나죠? 자, 이때 이제 불을 꺼주시고요. 고기는 다른 접시에 옮겨 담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돼지고기를 볶은 팬을 씻지 마시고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아마 기름기가 살짝 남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물기를 뺀 콩나물을 자, 자리를 넓게 펴주신 다음에 뚜껑을 닫고 한 5분 정도만 중불에서 자, 찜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탈 것 같으면요, 중간에 팬을 살짝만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5분 정도만 자, 이렇게 찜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5분 이후에 자, 이렇게 뚜껑을 열어 보시면요, 비린내가 확 날아간 냄새가 나실 거예요. 자, 이때 위아래로 뒤집어 주시면서 콩나물을 살짝 한번 볶아 주시고요. 자, 여기서부터 스피드하게 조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불은 중불에서 강불로 켜주시고요. 불린 당면을 바로 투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위에는 아까 썰어둔 청양고추와 양파를 위에다가 올려주시고요. 처음에 볶아둔 자, 돼지고기까지 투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위에다가 아까 만든 양념장을 잘 한번 섞어 주신 다음에 고루 자, 위에다가 끼얹어 주시고요. 자, 양념을 아낌없이 싹싹 다 긁어 넣어 주셨으면요, 이젠 제대로 양념을 고루 혼합을 해갖고 잘 볶아 주시면 되겠어요. 자, 불은 센 불이에요. 타지 않게끔 잘 볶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념장을 넣고 타실까봐 걱정 안 하셔도 되겠어요. 약간 물기 때문에 금방 타지는 않고요. 자, 요 상태로 조리듯이 볶아주시면 되겠어요. 근데 너무 대다랗게 볶으면 나중에 드실 때 말라갖고 맛이 뻑뻑해서 맛이 없거든요.
약간 마지막에 촉촉한 양념장 끼가 있을 때까지만 잘 볶아주시고 불을 꺼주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너무 오래 볶으면 콩나물이 아삭거리는 식감이 없기 때문에 맛이 없겠죠. 아삭거리는 식감도 살리시는 게 포인트예요. 일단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여기다가 참기름을 한 스푼 정도만 둘러주시면 더 고소하고 더 끝맛을 맛있게 풍미있게 더 드실 수가 있으니까 참기름도 한 스푼만 넣어주시고요. 자, 요래요래 참기름이 고루 잘 배일 때까지만 잘 볶아주시고요. 마지막에 대파까지만 살짝 올려놓으시고 핸들링 해주시고 바로 불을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볼륨이 있게끔 살아있게끔만 볶아주시면 되겠어요. 자, 업소에서는 불 화력이 좋으니까요. 좀 불맛을 내주면 더 화끈하겠죠. 입안 가득 퍼지는 화끈한 불맛과 아삭한 콩나물 경쾌한 식감이 아주 일품이고요. 여기다가 고소한 돼지고기 육즙이 당면 속에 싹 배어들어서 씹을수록 감칠맛이 아주 폭발해요. 땀이 송골송골 맺히는 기분 좋은 매운맛에 아주 젓가락질이 멈출 수 없는 그야말로 인생 잡채니까요. 오늘 요거 꼭 만들어서 드셔보셨으면 합니다. 술안주 최고고요.
많이 죽으면 맛이 없겠죠. 당연히 얼른 끓여주셔야 돼요.
반찬으로 말은 두말하면 잔소리예요. 죄송합니다.
좋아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멈춰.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
맛은 두말하면 잔소리예요. 꼭 해서 드셔보십시오.
Very good.